아, 예, 안녕하세요. 음, 오늘 페페코인이랑, 어, 루나투 매매했고요. 루나투는 롱으로 매매를 했고, 어, 페페코인은 갑자기 너무 크게 상승을 해가지고 제가 숏을, 숏으로 좀 먹었습니다. 근데, 아, 아직까지는 이게 상승이 끝난지 모르겠고, 지금 일단 아주 큰 횡보 장세에 접어든 것 같아요. 그래서, 아, 물론 상승할 가능성도 있고요. 그래서 제가 함부로 숏을 못 잡겠고요. 이 자리에서는. 아, 이번에는 이제 조금 더 움직임, 봉이 나오면서 움직임을 지켜봐야지 이 코인이 어떻게 될지를 좀 알아, 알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뭐 상승 추세가 그대로 유효해서, 아, 이거 숏을 잡을 수가 없네요, 도저히. 예. 음, 일단, 어, 일단 그렇게 하고, 음, 오늘 시드가 어저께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게 제가 이제 뭐 한 이백 달러대일 것 같은데, 어, 페페 십 배 숏으로 잡아가지고 계속 복리로 불렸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도 그 시드 어, 다시 팔백칠십팔 달러로 어, 네 배 정도 늘려놨고, 어, 다시 백만 원 좀 넘, 넘는 돈인데 이거 가지고 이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코인의 상승이 어, 너무나 세기 때문에 함부로 숏을 잡으면 안 되는 시장인 것 같고요. 우선은 계속 지켜보면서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